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인호걸입니다. 자, 지금 영상 찍는 시간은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일 월요일에 영상을 찍고 있고 여섯 시 사십육 분, 오후 여섯 시 사십육 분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셨으면 꼭 눌러주시면 좋겠고요. 제가 무료로 영상을 찍고 있잖아요. 제공해드리는 정보랑 나머지 자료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한번 시청료, 한번 시청료라고 한번 생각을 해주시고, 그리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오늘 영상은 수이, 수이를 제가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수이가 펀더멘탈이 정말 좋아요. 이게 해외에서 별명이 뭔지 알아요? 애플이에요. 애플. 코인계 애플. 그러니까 수이가 장기적으로 들고 있기 정말 좋은 코인입니다. 그리고 지금 수이를 정보를 보시면 지금 웹쓰리가 개발될 수 있는 토대로서의 빠르고 안정적인 레이어 원 블록체인을 구축하고자 하는 프로젝트인데요. 레이어 원도 지금 트렌드고 웹쓰리도 트렌드. 게다가 이게 수이가 정말 그 기술력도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수이가 그래도 진짜 이게 애플이라고 불리는 진짜 유망 깊은 코인인데요. 현재 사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아요. 그걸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지금 보시면 다우 이론으로 보면은요, 너무 안 좋은 추세예요, 사실은. 그쵸? 이게 너무 안타까워요, 여러분. 이렇게 고점이랑 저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저점 낮아지는데 뭐 여기도 보시면 점점 낮아지죠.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거 보이세요? 이러면서 지금 다우 이론상으로 지금 뭐다? 하락 추세다. 하락 추세고요. 지금 이거 이엠에이를 켜보겠습니다. 이엠에이를 켜보시면요, 지금 이엠에이 백까지 가격이 이엠에이 백 아래에 있어요. 이건 좀 심각, 심각한 겁니다, 여러분. 이엠에이가 이백까지 있잖아요. 보통 잘 나가는 코인은 여기 이십이랑 오십 위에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뭐 백 아래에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백을 노리고 있습니다. 이엠에이 이백을. 약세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고요. 그 최근 거래량이 낮았어요. 최근 거래량이 낮았는데 갑자기, 어? 거래량이 낮다가 여기 나왔잖아요. 근데 갑자기 여기 하락에서 거래량이 상승하면서 갑자기 하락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검주 거기다가 또 문제가 생겼어요. 비트코인 조정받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조정을 받는다는 것보다 다른 코인 다 내려간다. 이게 비트코인 차트인데요. 정말 아쉽지만 수이는 지금 현재 약세에 있습니다. 약세에 있어요. 거래량이 낮은 상태를 유지하다가 하락세에 갑자기 거래량이 증가하고, 이건 뭐다? 이거는 매도세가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다. 음? 지금 그렇게 보실 수 있어요. 상승세에서는 거래량이 높아지면서 가격을 올린 반면 지금 하락세에서는 지금 거래량이 높아지면서 오히려 하락을 더 세게 먹, 먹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캔들도 분석을 해본, 해보면요. 이게 이엠에이 이십, 여기 이엠에이 이십에서 여기 이십 구간에서 마감이 됐어요. 그러면서 매도세가 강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도 중간 크기의 붉은 캔들, 이때부터 이제 이엠에이 이십이랑 오십을 돌파하기 시작했어요. 이때부터 하락세가 점점 심해졌는데요. 이 하락세가 지속되면서 지금 여기 위에 윗꼬리가 있는 걸로 지금 어느 정도 저항을 하지, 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하지 못하면서 가격이 내려가는 모습.
그 여기도 이엠에이 지금 백 아래에서 백 아래에서 지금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고요. 그 현재 밑에서 마감하면서 매도세가 점점 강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알에스아이도 보시면 알에스아이가 삼십부터 칠십까지가 중립의 영역인데 딱 오십이 중간이잖아요. 오십이 중간인데 지금 현재 삼십팔 점 육삼, 삼십팔 점 육삼을 찍으면서 지금 과매도 영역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과매도 영역에. 어? 이거는 추가 하락 가능성을 시사해요. 뭐 단기적으로 반등할 수 있죠. 반등할 수 있는데 근데 문제가 뭐다? 문제가 뭐다? 비트코인이 떨어지고 있다. 비트코인이 떨어지고 있는데 조정이 오고 있어요. 이거는 그냥 수이는 지금 좋을 수가 없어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제가 실제로 좋아하는 코인이라서. 이번에는 볼린저 밴드로 한번 볼게요. 볼린저 밴드로 봐도 지금 현재 가격이 하-, 밴드 하단에 위치해 있어요. 이미 하단 밴드를 벗어났습니다. 볼린저 밴드에. 그렇기 때문에 이건 단기적인 과매도 상태를 나타내고 있는, 그냥 차트에서 어떤 점을 봐가지고 제가 수이에 대해서는 솔직히 좀 관, 제가 좀 고정관념이 있어요. 저는 수이가 어? 정말 좋은 코인, 진짜 애플 같은 코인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예쁘고 트렌디하고 다 좋은데 이런 관점에서 지금 차트를 봤을 때 그 모든 게 지금 모든 게 과매도를 보여주고 있고 지금 모든 게 지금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너무 안타깝습니다. 사실은 저도. 어, 지금 현재 가격이 사천오백사십사 원, 지금 가-, 가격이 사천오백오십사 원인데요. 이 추세라면은 사천오백 아래로 하락을 한다? 사천오백 아래로 하락을 하면 추가 약세가 발생해가지고 거기에 사천삼백오십 원까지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천삼백오십 원까지 봤는데, 예, 근데 저는 추가 매수를 할 노려볼 만해요. 왜냐면 롱 타임으로 홀딩을 했을 때, 존버를 했을 때 수이는 정말 쭉쭉 갈 코인이기 때문에 저는 추가 매수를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그때 진입을 언제 하면 되냐. 지금 가격 추세로 봐서는 지금 더 하락을 할 것 같긴 한데, 근데 만약에 들어간다면 좀 빨리 들어가고 싶다면 사천사백오십 노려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더 하락을 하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사천이백오십 원, 사천이백오십 원에 입 벌리시고 사천사백오십에 입을 벌리세요. 물론 여기를 높게 가져가고 여기를 낮게 가져가야겠죠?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가격이 사천이백오십이 이제 제가 맨 바닥 매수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게 사천이백 아래로 내려간다. 그러면은 이거는 진짜 뒤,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파셔야 됩니다. 여러-, 왜냐면 여러분에게는 기회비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기회비용이, 기회비용이 중요하단 말이에요. 만약에 수이가 제가 장기적으로 갈 코인이라 좋다고 하는데 이제 일 년 동안 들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다른 코인들이 갑자기 다 가요. 갑자기 다른 코인들이 갑자기 다 가. 그럼 배 아프잖아요. 근데 그동안 여러분은 기회비용을 잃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기회비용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수이가 지금 하락세에 있다 보니까 너무 아쉽기는 한데, 사실 수이도 레이어 원 코인이고 smart contract 플랫폼이에요. 이게 이번에 트렌드였거든요. 이게요 여러분, 그 밈코인에서 알더블유에이랑 에이아이로 가고, 이게 어디로 갔냐, 이게 이더로 가면서 이게 smart contract랑 그리고 레이어 원이랑 이게 이더리움 생태계, 이게 디파이랑 엔에프티로 자금이 옮겨갔어요. 그런 상황이었는데 지금 수이가 떨어지고 있다. 이건 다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로 지금 여기 오르고 있는 코인들 다 보시면 디파이 코인이고요. 얘도 헤데라 레이어 원이고요. 체인링크도 레이어 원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거의 모든 코인들이 다 트렌드가 비슷한데 비트코인 조정을 받아가지고 내려가는 게 안타깝긴 합니다, 여러분. 비트코인 조정을 받아가지고 내려가는 게 안타깝긴 한데 여러분, 이런 때야말로 여러분 정신 꽉 잡으시고 정신 꽉 잡으시고 진짜 다음 트렌드, 이더 다음에 무슨 트렌드가 나올지 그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저는 수이 손절도 추천드리지만 이런 하락세에서 왜 손절을 제가 추천드릴까요? 어차피 장기간 갖고 가면 돈을 벌 수 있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기회비용 때문이라고. 기회비용. 기회비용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럴 때 제가 이제 코인호거래 저의 히든 코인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히든 코인이 뭐냐, 나중에 많이 오를 밈코인이 올랐던 것처럼 많이 오를 그런 코인, 제가 분석을 끝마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여러분, 이게 코인호거래 소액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히든 코인인데요. 열 배 상승 예상 코인이고요. 히든 코인인 이유는 여기 땡땡땡 코인 이름 보이시죠? 여기 이거를 가려가지고 히든 코인이에요. 구독자분들한테만 알려드리는 코인인데요. 자, 여기 차트를 보시면 박스권에서 횡보를 해왔잖아요. 박스권에서 이렇게 해왔는데 이게 몇 년 동안 횡보를 해왔냐. 이게 지금 여러분 삼 년 동안 횡보를 해왔어요. 삼 년 동안. 하지만 여기를 보시면 계속 세력이 위아래로 이렇게 흔들면서 위아래로 흔들면서 지금 매집을 하는 걸 볼 수 있죠. 실제로 여기도 보시면 엄청난 엄청난 거래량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세력의 매집의 흔적입니다. 세력이 돈을 써가면서 매집을 한 코인인데요. 근데 최근에 대시세전에 나오는 대량 거래량 동반 추세 돌파가 일어났어요. 이게 뭐냐, 거래량이 갑자기 터졌잖아요. 근데 그냥 터진 게 아니라 이 저점에서 이게 양봉으로 갑자기 가면서 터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기존의 추세를 완전히 덮어버리고 지금 가격이 올라가는, 가격을 올리겠다는, 펌핑하겠다는 세력의 강력한 의지예요. 저는 또 이게 아쉬운 게 이렇게 거래량 이렇게 빵 뜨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코인도 있는데 수이는 지금 이 거래량이 오히려 매도로 나왔기 때문에 내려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저는 수이 응원합니다. 저 수이 정말 좋아하는데 여러분, 근데 정말 중요하지만 어? 여러분 기회비용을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다음에 오를 음, 이천이십오 년 대세 테마 코인이거든요. 이게 제가 분석을 끝마친 이게 열 배 상승 예상 코인이니까요. 여러분 소액으로 일억을 만들 수 있는 진짜 마지막 기회예요. 마지막 기회고요. 열 배 상승 예상 코인입니다. 신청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 여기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 여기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 제 번호로요. 간단하게 히든, 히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그 유료 리딩방 이런 거 절대 아니고요, 여러분. 어? 이런 거 절대 아니고 무료예요. 그냥 무료로 묻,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무료로 드립니다. 무료로. 어?
여기 번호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 공일공 칠오이삼 오팔사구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이 코인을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영상을 봐주는 게 너무 고맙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제 조언으로 이제 돈을 벌면은 저도 너무 힘이 나요. 오늘, 오늘 제가 알트코인 몇 개를 분석했죠? 제가 알트코인 한 여덟 개 분석했나요? 근데 오른다는 것도 있고 내린다는 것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 하필이면 지금 찍는 시간에 비트코인이 떨어져가지고 조정이 오니까 너무 슬픈 거 있죠. 지금 제 목소리도 좀 많이 다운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여러분들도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고 뭐 저도 벌어야죠. 다 같이 동행하는 일이 됐으면 좋겠는데 또 이런 일이 터지니까 좀 그렇네요. 어쨌건 여러분 제 번호로 문자 히든이라고 주시면요, 이 코인 이름도 보내드리고요. 여러분 매수 타점 어, 어, 언제 사야 되는지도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또 매도 타점 언제 팔아야 되는지 추천도 해드리고 이 코인이 오르는 핵심 재료, 재료까지 네 가지를 전부 제공해드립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번 불장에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고요. 비트코인도 최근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찍었다가 다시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코인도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 걱정 마시고요. 저 코인과 동행하시면은 이런 포모나 어? 아니면은 퍼드나 이런 거 다 안 느끼시고 전 중립적으로 저 수이 좋아하는데도 가격 내려간다고 하락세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전 진실된 정보만 제공해드리니까요. 여러분 오늘 수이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여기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이 좀 암울해가지고 제가 죄송합니다. 지금 기분 다운되고 비트코인 내려가면서. 하지만 또 수이 저 계속 계속 볼 거니까요. 계속 볼 거니까요. 언젠가 가격이 오르는 반등 타이밍도 제가 언제든지 꼭 잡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상 코인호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